어?
<laughs>
이 색이 너무 그렇지.
이거?
엄마가 좀 추하게 나오지 말래.
어. <laughs> 어머님이? 아, 갈아입고 와요. <laughs>
너무, 너무 지금 추하잖아.
그래요. 보는 사람들 눈도 생각해야죠. 알렉사 music 좀 틀어도 돼? 틀지 마, 그냥.
추워. 일하세요.
일할 거예요.
알렉사, play chill music. <laughs> 와, 나 또 열받게 하네. 알렉사, play chill music.
아니야, 방금 틀렸어. 어, 됐다.
맞았어.
다시 chill 해봐. L.
Chill. 인수 또 나왔어. 영상.
그래?
근데 대박인 게
어.
오늘 올렸거든?
어.
6시간 전에?
어.
근데 일시 100, 천만. 만이야, 벌써.
벌써? 그분 한번 만나러 가자.
알라바마에? <laughs>
여기서 별로 안 멀어. 2시간이면 가지 않나?
이분이랑 브이로그 찍으면 재밌겠다.
그러니까.
나이대가 어떻게 되실까? 한국 갔다 왔나 봐.
설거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설거지는 제가 아니요. 식기세척기까지. 식기세척기 세제. 우리의 식물들, 나의 친구들.
오, 얘는 브로콜리인데 많이 자랐는데? 아니, 동그란 그건 어디서 자라는 걸까요? 이파리만 엄청 자라고 있어요. 오늘의 요리 카레라이스. 지금 점심은 다 완료가 됐는데 밥통을 식기세척기에 넣어서 밥을 못해요. 그래서 밥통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다려야 돼요. 밥통 다 될 때까지 식기세척기. 그래서 지금 너무 배고픈데 참아야지. 오늘은 이 태도에 관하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너무 배고.
배고파? 근데 밥을 못했는데 어떡하지? 미안해.
귤, 아니, 미안. 귤 한 두 개만 먹고 있어.
응. 어! 패키지 왔네요. 택배 받는 즐거움. 나갔다 올게.
어. 같이 가줄까?
왜? 나가고 싶어?
키 챙겼어?
응.
왜?
여러분, 따라오세요. 뭐 하고 있다, 아저씨.
아, 그럼 차에 갔다 오자. 뭐, 엄청 큰 게 왔다.
오, 여기요.
<laughs> 뭐라고?
unboxing 해볼게요. 뭐게? 오빠, 내가 이거 주문했어.
짜라라. 아크릴 이렇게 하는 거야. 이쁘지?
이쁘다.
그 기프트 카드로.
아, 잘했다.
짜란. 벌레 잡았다. 밥이 완성이 다 됐습니다. 잘 저어주세요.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뜨거워.
차가우면 안 되지, 그럼.
응, 먹어.
아, 맞다. 우리의 다이어트 보충제.
마지막. <laughs> 왜 그래? 아니, 자기가 자연스럽게 하면서 제일 안 자연스러워. 어차피 오빠 안 보여.
아, 그래? 나도 유튜브 대스타 될 거거든. 기타로 제2의 존 메이어를 꿈꾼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